군주님, 침입자들이 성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곧 이곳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진입로를 봉쇄해라. 난 주인님께 이 사실을 알리게.
아몬의 검이 뜻하는 대로
제라툴님, 탈다림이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혼종이 우리 병력을 공격합니다. 사원 안으로 무사히 들어가셨는지요?
그렇다니. 하지만 진입로가 봉쇄되었군. 탈다림이 우리의 침투를 예상한 것 같네.
저의 기사단은 지금 교전 중이어서 일단은 제라툴님 혼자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 그대의 움직임을 확인하겠습니다.
전사들이여, 계속 전진해야 한다. 우리 은하계의 운명이 달린 일이다. 날 찾았나? 슈자 먹누.
이 불신자들을 공허 속으로 쫓아.
과거의 악은 지금 역장이군. 점멸로 통과해야 한다. 난 속죄할 것이다. 저 광자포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하지만 공허의 갑옷으로 우리를 덮으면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야.
흥미롭군.
날 찾았나? 첫 번째 자손에게 와. 망설여서는 안 된다.
내 능력을 원하는 바를 우리는 공허는 차가운 내 능력을 원하는.
슈자 먹누. 이쪽으로는 더 갈 수가 없다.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불멸자군. 그림자 타격 한 번이면 제거할 수 있을 터. 에나디 라자가. 명예, 난 속죄할 것이다. 아이언을 위하여. 날 찾았나?
탈다림이 사원 성벽에 대공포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지원 병력을 보낼 수 있게 대공포를 파괴해 주십시오.
난 속죄할 것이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에나디 라자.
첫 번째 자손에게
잘하셨습니다. 그쪽으로 지원 병력을 보냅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충정을 바치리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엔 수작 목 혼종이군. 나의 그림자 타격으로 없애주마, 이 괴물아. 주할 것이다. 명예가 이끄는
원하는 바를 공허는 차가운
날 찾아내. 저 위에 관측선이 느껴진다. 관측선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니 관측선을 피해 이동해야 한다. 소명을 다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적에게 우리의 분노를 보여주자. 현명한 나는 어둠의 심장.
난 속죄할 것이다. 싹 다시 살라. 수작 목누.
우리는 나는 어둠. 원하는 바를 나는 원식의 목. 공허는
날 찾아내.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난 속죄할 것이다. 싹 다시 살라. 나를 맞아가 내 소명을 다하리라. 날 찾아내라. 힘이 없구나. 명예가 이끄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흥미롭군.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네라짐이 더 들어오게 두어서는 안 된다.
싹 다시 살라. 명예가 전방에 또 다른 탈다림 대공포가 있는 것 같군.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 수작 목 힘이 없구나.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충정을 바치리라. 슈자 모노 발자
대공포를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아르딘 라자가 카사 에이딘 명예가 있다. 짐이 무겁구나. 난 속죄할 것이다. 이곳에선 중앙 전당이 내려다 보이는군. 저곳에 말라슈가 숨어있는 게 분명하다.
진실의 인도자시여, 테란은 실패했고 결국 침입자들을 이곳까지 들이고 말았습니다. 위대한 작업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두려움을 버려라, 말라쉬. 구원이 머지않았으니 너희의 우주는 곧 고통에서 벗어나리라. 너희 백성들에게 전쟁을 준비시키고 내 명령을 기다리거라.
그리하겠습니다.
탈다림이 아몬을 따라 전쟁을 벌이려 한다. 우리가 너무 늦었어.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제라툴님. 저 장치, 탈다림은 저걸 통해 아몬과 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 저걸 파괴하면 아몬의 병력을 지체시키고 아르타니스에게 경고할 시간을 벌 수 있네. 내가 반드시 파괴하겠네.
암흑 정무관이 근처에 있다. 놈을 찾아라.
선택받은 자가 니놈들을 덮치리라.
엘나르딘 라자가
우리의 목숨을 주인님께!
아열을 위하여. 명예가 있다. 아열은 부활할 것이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적을 제거해라.
라자가 썩다시 살람. 해서는 안 된다. 아이어를 위하여. 자가 엘나루딘 라자가. 첫 번째 작용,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저게 탈다림이 보유한 마지막 대공포일 것이다. 힘이 무겁구나. 나는 협조할 것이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날 찾았나. 충정을 바치리라. 썩다시 살람.
차가운 것, 흥미로운.
수작 목루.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원하는 말을.
입자포가 파괴됐습니다. 저희에게 남은 마지막 병력을 보냅니다. 명예롭게 싸워라, 형제들이여!
명예가 있다.
마침내 구석에 몰렸구나, 네라짐. 탈다림이여, 진정한 신께서 저들의 목숨을 원하시노니 그분을 실망시키지 마라.
다시 살람. 강력한 힘이 이곳에 흐르고 있다. 마치 사원이 공허와 직접 연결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지. 날 찾았나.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명예가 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이격 엘 라자가 충정을 바치리라. 알
어둠의 신이 보낸 분노를 마주하거라.
아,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속죄할 것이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이어는 구원할 것이다. 됐다. 탈다림을 아몬의 지휘로부터 단절시켰다.
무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허 에너지가 극심하게 요동칩니다.
제라툴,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테사다르, 어떻게? 탈리스, 난 저 너머로부터 계시를 받았다니. 우릴 구원으로 이끌 대답을.
구원은 오직 내 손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리니 너희의 고통을 끝내주마.
아몬이 사원을 무너뜨리고 있다. 당장 여기서 벗어나야 한다. 과거의 악을 치우고 발전은
저와 제 전사들이 사원 안으로 진입해 탈다림과 맞서고 있습니다. 저희 쪽으로 오십시오. 어서!
지금 가고 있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충정을 바치리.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다시 살람. 이 길은 막혔다. 서둘러 다른 출구를 찾아야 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너희의 의미 없는 성전은 존재의 고통을 연장시킬 뿐이다. 포기해라. 내가 너희를 해방시켜주마.
아이어를 위해 힘을 난 속죄할 것이다. 과거의 악을 치우고 날 찾았다. 주작 없노. 엘나비 라저. 아열을 위해 망세 신들께 감사를. 이쪽 통로가 열려있다. 탈리스, 거의 다 도착했네. 다시 살라. 엘나비 라저. 우리는 숫자
서두르십시오, 제라툴님. 그대의 신호가 이제 감지됩니다.
다시 살라.
시간이 없습니다, 제라툴님. 어서 탈출하십시오. 탈다림, 제가 막겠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야.
가십시오. 어서. 가서 신관께 오늘 일어난 일을 전하십시오.
여기가 충정을 바친다. 탈리스, 우리 동족은 그대에게 정말 갚지 못할 큰 빚을 졌네.